요즘 토트넘에서 활약하고 있는 손흥민 선수. 다들 좋아하시죠? 유튜브를 찾아봐도 또 뉴스를 검색해봐도 요즘 손흥민 선수의 기사가 정말 뜨겁게 검색되던데요. 아마 프리미어리그 이 라운드 경기인 에버튼 전에서 두 골을 넣고 가장 높은 평점의 Man of the Match에까지 선정된 영향이 큰 것 같아요. 토트넘 팬으로서 이런 훌륭한 선수를 정말 말도 안 되는 연봉에 토트넘 같은 중상위권 팀에 둘 수 있다는 것은 참 행운이란 생각이 듭니다. 맨시티나 리버풀 같은 팀에서 이렇게 꾸준하게 활약하는 선수를 왜 영입을 안 하는지 저희는 늘 불안했는데 요즘 손흥민 선수가 토트넘의 전설로 남는다는 소식을 접하곤 조금 안심이 되네요. 세계 최고 리그인 프리미어리그에서 늘 상위권 수준 이상의 성적을 유지하는 팀에서 공격수로 또 영국인이 아닌 선수가 이천십오 년부터 구 년 이상을 한결같이 주전으로 뛸 수 있다는 것은 정말 쉽지 않은 일입니다. 한국은 비교적 스포츠 선수들에게 중립성을 유지하며 중계하고 보도하지만 영국은 비이성적인 기자의 글로 선수도 팬도 상처를 받는 일이 허다합니다. 그런 환경에서도 아시아 선수가 토트넘의 현역 전설로서 입지를 다지고 있고 또 모든 아시아인들의 자랑이 되어가고 있다는 것은 손흥민 선수에게도 대한민국에게도 참 기분 좋고 축하해야 하는 일이라는 생각이 드네요. 그럼 이제 저의 소개를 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영국의 런던대학교 사회학과에 재학 중인 사라입니다. 어린 시절부터 케이팝과 한국 드라마를 즐기면서 한국 문화에 대한 깊은 애정을 키워왔는데 축구를 유독 좋아하는 영국인인 제가 손흥민 선수를 소개하고 싶어 오늘 이 자리에 섭니다. 토트넘 팬이라면 너무나도 쏘니를 좋아하는데 사실 쏘니 때문에 한국이 더욱 좋아져서 교환학생 자격으로 지난 일 년간 한국에도 왔었는데요. 그곳에서 사귄 친구들은 전부 다 손흥민 선수를 좋아하더군요. 하긴 쏘니가 토트넘 소속이기 앞서 한국의 국가대표이니까 당연스러운 것이겠지만 제가 토트넘 팬이라고 하니까 주로 남학생들이 저에게 쏘니에 대해 어찌나 물어보던지 한국 생활 동안 저는 그 남학생들과 토트넘전은 빠짐없이 봤던 것 같고요. 손흥민 선수 때문에 토트넘은 한국인 전체를 팬으로 둔 것 같은 착각 속에 저의 한국 생활은 온통 손흥민 선수로 채워져 있었던 것 같네요. 그래서 조금 특별한 영상을 남기려고 합니다. 축구 선수로서의 손흥민은 이미 한국인이라면 너무나도 잘 알고 있을 것이기에 저는 조금 특별한 주제로 여러분들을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시작합니다.
한국에 처음 도착했을 때 이 나라의 활기와 에너지는 제 기대를 뛰어넘었습니다. 서울의 화려한 거리와 친절한 사람들, 그리고 깊이 있는 역사와 문화는 제가 이곳에 오기를 얼마나 잘했는지 깨닫게 해주었죠. 축구를 좋아하는 저는 손흥민 선수의 열렬한 팬이기도 했습니다. 그가 경기장에서 보여주는 놀라운 실력은 물론 경기 외적으로 보여주는 따뜻한 마음과 배려심이 더욱 인상 깊었습니다. 제가 한국에서 지내면서 알게 된 것은 손흥민 선수가 단지 뛰어난 축구 선수로만 주목받는 것이 아니라는 점이었습니다. 그는 그라운드 밖에서도 진정성 있는 선행으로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이고 있었습니다. 한국에서 손흥민 선수에 대한 다양한 이야기를 들으면서 그가 왜 가장 착한 축구 선수로 불리는지 점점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그의 선행은 일시적인 행동이 아니라 오랜 시간에 걸쳐 꾸준히 이어져 온 그의 삶의 방식이었습니다. 손흥민 선수가 보여준 첫 번째 선행은 그의 진정성 있는 마음을 엿볼 수 있는 순간이었습니다. 이천십구 년 대한민국 강원도에서 큰 산불이 발생했을 때 손흥민 선수는 신속하게 일억 원을 기부했습니다. 당시 그는 바쁜 시즌 중이었음에도 불구하고 고국의 어려움을 그냥 지나칠 수 없었던 것입니다. 그는 비록 해외에 있지만 내 나라에서 일어나는 일들에 대해 항상 관심을 가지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그의 기부는 피해자들에게 큰 위로가 되었고 손흥민 선수의 따뜻한 마음을 느낄 수 있는 순간이었습니다. 이후에도 손흥민 선수는 다양한 방식으로 선행을 이어갔습니다. 코로나십구가 전 세계적으로 확산되던 이천이십 년 그는 대한민국을 위해 약 팔천만 원을 기부했습니다. 그는 어려운 시기일수록 서로 돕고 함께 이겨내야 한다며 팬들에게도 긍정적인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손흥민 선수의 이런 행동은 그가 축구 스타로서의 명성을 넘어서 사회적 책임감을 가지고 행동하는 인물이라는 것을 보여주었습니다. 손흥민 선수에 대한 이야기를 한국에서 들으면 들을수록 저는 그의 선행이 단지 사회적 책임감에서 비롯된 것이 아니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는 진심으로 사람들을 돕고 싶어하며 자신의 위치를 이용해 더 많은 사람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주고자 노력하고 있었습니다. 저는 이러한 점에서 손흥민 선수를 단지 축구 스타로서가 아니라 진정한 리더이자 훌륭한 인간으로 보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배경 속에서 저는 손흥민 선수의 선행에 대해 더 깊이 알아보기로 결심했습니다. 그의 이야기를 통해 우리는 단순히 경기장에서 빛나는 선수가 아닌 진정성 있는 선행을 통해 세상에 선한 영향을 미치는 손흥민의 진정한 모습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이 영상에서 손흥민이 보여준 다양한 선행 사례들을 하나씩 살펴보면서 그의 진심이 담긴 선행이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손흥민 선수는 단지 뛰어난 축구 실력으로만 주목받는 것이 아닙니다. 그의 진정성 있는 선행은 축구 팬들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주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손흥민 선수가 해외에서 보여준 감동적인 선행 사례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손흥민은 영국에서 활동하면서 지역사회에 큰 기여를 해왔습니다. 그는 토트넘 훈련장에서 일하는 스태프들을 위해 특별한 선물을 준비한 적이 있습니다. 손흥민은 자신의 돈으로 고급 셰프를 고용해 한국 음식을 제공하며 스태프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했습니다. 손흥민의 이 따뜻한 행동은 훈련장에서 일하는 이들 사이에서 큰 화제가 되었고 그의 인간적인 면모를 보여주는 사례로 기억되고 있습니다. 팬들을 향한 손흥민의 따뜻한 마음도 계속해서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주고 있습니다. 한 번은 경기 전 비가 내리는 날에 손흥민이 어린 마스코트의 머리를 자신의 손으로 가려주며 보호해 주었습니다. 이 작은 행동 하나가 팬들에게는 큰 감동으로 다가왔습니다. 손흥민은 항상 팬들의 사랑에 보답하려고 노력하며 그들의 행복을 자신의 기쁨으로 여깁니다. 손흥민의 선행은 영국뿐만 아니라 유럽 전역에서도 계속되었습니다. 그는 유럽 내 자선 축구 경기에 참여해 모은 기부금을 어려움에 처한 이들에게 전달했습니다. 손흥민은 자신의 명성을 활용해 더 많은 사람들에게 도움을 주고자 했고 그의 이런 행동은 많은 사람들에게 귀감이 되었습니다. 손흥민의 따뜻한 마음은 팀 동료들에게도 고스란히 전해집니다. 이천이십 년 팀 동료 세르주 오리에의 동생이 비극적으로 사망했을 때 손흥민은 득점 후 그 골을 오리에의 동생에게 바쳤습니다. 오리에를 위로하며 그의 곁에서 함께 슬픔을 나누는 손흥민의 모습은 진정한 동료애를 보여주었습니다. 또한 손흥민은 코로나십구 팬데믹 시기에 대한민국과 영국의 의료진을 위해 익명으로 마스크를 기부했습니다. 손흥민은 자신이 직접 드러나지 않기를 원했지만 그의 따뜻한 마음은 자연스럽게 알려졌습니다. 그는 자신의 위치를 활용해 전 세계적으로 선한 영향을 미치고자 했습니다. 이외에도 손흥민은 자신의 축구화와 유니폼을 자선 경매에 내놓아 기금을 마련했습니다. 이 기금은 영국의 아동병원에 기부되었고 손흥민은 어린이들에게 꿈과 희망을 주고자 했습니다. 그의 기부는 많은 환자와 그 가족들에게 큰 위로가 되었으며 손흥민의 이런 선행은 그의 진정성을 잘 보여줍니다. 런던 남서부의 뉴몰든 지역은 작은 서울로 불릴 정도로 많은 한인들이 거주하는 곳입니다. 이곳에서 손흥민은 자랑스러운 영웅으로 여겨지고 있습니다. 그는 이 지역의 젊은이들에게 큰 영감을 주고 있으며 그의 성공은 많은 이들에게 꿈과 희망을 심어주고 있습니다. 손흥민의 성공과 선행은 그가 단지 축구 스타로서의 역할을 뛰어넘어 한인 커뮤니티에도 큰 영향을 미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이 외에도 손흥민은 팬들과의 특별한 관계를 통해 그들의 삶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경기장에서 만난 팬들에게 진심으로 다가가고 작은 제스처 하나하나에 최선을 다해 팬들을 기쁘게 합니다. 한 번은 경기장에서 만난 소녀에게 친절히 다가가 사진을 찍어주며 그 소녀의 하루를 행복으로 가득 채운 일이 있었습니다. 손흥민의 이런 진심 어린 행동들은 팬들에게 단순한 만남 이상의 감동을 선사합니다. 손흥민은 자신의 명성을 통해 전 세계에 선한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그의 선행은 단지 현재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앞으로도 계속해서 이어질 것입니다. 손흥민의 진심 어린 선행들은 그가 단지 축구 스타로서가 아니라 진정한 리더이자 영웅으로서 존경받는 이유를 잘 보여줍니다. 그는 단순히 축구 실력으로만 빛나는 것이 아니라 그라운드 밖에서도 사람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기는 따뜻한 인물입니다. 그의 이러한 선행들은 앞으로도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주며 세상을 더 나은 곳으로 만드는 데 기여할 것입니다. 손흥민 선수의 선행은 언제나 큰 찬사를 받아왔지만 그 과정에서 마주한 도전과 어려움이 없었던 것은 아닙니다. 그의 선행이 항상 순탄하게 이어진 것은 아니었으며 때로는 오해와 갈등이 발생하기도 했습니다. 이 부분에서는 손흥민이 선행을 이어가면서 겪었던 구체적인 갈등과 이를 어떻게 극복했는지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손흥민은 선행을 실천하는 과정에서 다양한 도전과 갈등에 직면했습니다. 한 가지 사례로 손흥민의 익명 기부 활동이 있습니다. 코로나십구 팬데믹 시기에 그는 대한민국과 영국의 의료진을 위해 마스크를 기부했지만 그의 이름이 알려지지 않기를 바랐습니다. 손흥민은 선행을 할 때마다 주목받기를 원하지 않았고 그저 조용히 도와주고 싶은 마음에서 비롯된 행동이었습니다. 그러나 그의 기부 사실이 언론에 공개되면서 일부에서는 이를 선행을 통해 이미지 관리를 한다는 비판적인 시선도 있었습니다. 손흥민은 이러한 오해와 비판에도 불구하고 자신이 옳다고 믿는 길을 계속 걸어가며 선행을 이어갔습니다. 또 다른 갈등은 손흥민의 이미지와 관련된 문제였습니다. 손흥민은 항상 밝고 긍정적인 이미지로 알려져 있지만 이러한 이미지가 그에게 때로는 부담이 되기도 했습니다. 팬들과 미디어는 손흥민이 항상 모범적인 모습을 보여주길 기대했고 이는 그에게 큰 압박으로 다가왔습니다. 손흥민은 이러한 부담 속에서도 자신만의 방식으로 선행을 이어갔습니다. 그는 단지 사람들의 기대에 부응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자신의 신념과 가치를 지키기 위해 선행을 실천해왔습니다. 이 과정에서 손흥민은 자신이 하는 기부와 자선 활동이 실제로 얼마나 효과를 발휘하고 있는지 고민하기도 했습니다. 단순히 돈을 기부하는 것이 아니라 그 기부금이 어떻게 사용되고 있는지, 진정으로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에게 전달되고 있는지를 확인하고자 했습니다. 손흥민은 자신이 할 수 있는 최대한의 노력을 기울여 기부와 자선 활동의 효과를 높이고자 했으며 이를 통해 더 많은 사람들에게 실질적인 도움을 주고자 했습니다.
팬들과의 관계에서 생긴 오해도 손흥민에게는 큰 도전이었습니다. 손흥민은 항상 팬들과의 소통을 중요하게 생각했지만 때로는 그의 선행이 팬들의 기대를 충족시키지 못할 때도 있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는 팬들이 실망감을 표출하기도 했고 손흥민은 이로 인해 심리적 갈등을 겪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그는 팬들과의 관계를 소중히 여기며 언제나 진심으로 그들의 사랑에 보답하려고 노력했습니다. 손흥민은 이 모든 도전과 갈등을 자신의 방식으로 해결해왔습니다. 그는 오해와 비판을 무겁게 여기기보다는 자신이 할 수 있는 선행을 꾸준히 이어가는 데 집중했습니다. 그의 진심은 결국 많은 사람들에게 전해졌고 손흥민은 계속해서 선한 영향력을 발휘할 수 있었습니다. 손흥민의 선행은 단순한 행동이 아니라 그의 깊은 신념과 가치관에서 비롯된 것이었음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손흥민은 선행을 통해 많은 사람들에게 희망을 주었고 그의 진심 어린 마음은 사람들에게 큰 감동을 주었습니다. 그는 이러한 도전과 갈등을 겪으면서도 언제나 자신이 옳다고 믿는 길을 선택했고 그 결과는 많은 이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쳤습니다. 손흥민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진정한 선행이 무엇인지 그리고 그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다시 한번 깨닫게 해줍니다. 손흥민 선수의 이야기는 그가 겪은 수많은 도전과 갈등 속에서도 변함없이 진심을 다해 행동해왔다는 점에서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줍니다. 그의 인생에는 다양한 사건들이 있었고 이를 통해 그는 진정한 리더로 성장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와의 경기에서 손흥민은 인종차별적인 발언을 듣게 되었습니다. 이 사건은 축구계와 언론에서 큰 논란을 불러일으켰고 그의 에스엔에스에는 수많은 비난과 인종차별적 댓글이 달렸습니다. 그러나 손흥민은 감정적인 대응을 피하고 축구는 모두가 함께 즐겨야 하는 스포츠라는 메시지를 차분하게 전달했습니다. 이 성숙한 대처는 팬들과 동료들에게 큰 감동을 주었고 오히려 더 많은 지지를 받게 되었습니다. 이후 손흥민은 인종차별에 반대하는 운동에 더욱 적극적으로 참여하게 되었고 그의 목소리는 축구계에서 강력한 메시지로 자리 잡았습니다. 이천이십 년 사우샘프턴과의 경기 중 발생한 사건도 손흥민에게 큰 도전이었습니다. 그의 태클로 인해 상대 선수 안드레 고메스가 큰 부상을 입었고 손흥민은 그 자리에서 눈물을 흘리며 깊은 죄책감을 느꼈습니다. 경기 후 손흥민은 고메스에게 직접 연락해 진심 어린 사과를 전했고 두 선수는 이 사건을 계기로 더 깊은 우정을 쌓아갔습니다. 손흥민은 이후에도 고메스의 회복을 지속적으로 지켜보며 관계를 이어갔고 이 사건은 손흥민의 진정성을 보여주는 중요한 사례로 남았습니다. 손흥민은 부상 이후 복귀 과정에서도 큰 도전에 직면했습니다.
이천십구 년 아스톤 빌라와의 경기 중 팔이 골절되는 부상을 당한 그는 복귀 후 경기력 저하로 인해 팬들과 언론의 비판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손흥민은 멘탈 코치와의 상담을 통해 심리적 어려움을 극복하고 결국 중요한 경기에서 팀의 승리를 이끌어내며 자신의 가치를 증명했습니다. 그의 진심 어린 선행은 팬들과의 관계에서도 자주 드러났습니다. 경기 후 피곤한 상태에서 일부 팬들의 사진 요청을 거절한 적이 있었는데 이에 실망한 팬들이 에스엔에스에 불만을 표출하며 비판이 이어졌습니다. 손흥민은 이 소식을 접한 후 다음 경기에서 그 팬들을 특별히 초대해 함께 사진을 찍고 사인을 해주며 그들의 마음을 달랬습니다. 그의 성실한 태도는 팬들과의 유대감을 더욱 강화했고 이 사건은 손흥민이 팬들을 진심으로 대하는 모습을 잘 보여줍니다. 언론과의 관계에서도 손흥민은 성숙한 태도를 유지했습니다. 손흥민의 모든 발언과 행동이 언론의 집중적인 관심을 받았지만 그는 항상 솔직하고 겸손한 태도를 유지하며 자신의 진정성을 잃지 않으려 노력했습니다. 경기 후 인터뷰에서 그는 자신의 성과를 자랑하기보다는 팀 동료들과의 협력을 강조하며 항상 겸손한 태도로 임했습니다. 그의 이러한 태도는 언론과의 관계를 긍정적으로 이끌었으며 손흥민은 단지 훌륭한 축구 선수로서뿐만 아니라 진정한 스포츠맨으로 자리매김했습니다. 특히 손흥민은 사우샘프턴과의 경기에서 발생한 태클 사건 후 언론과의 관계를 잘 관리했습니다. 사건 이후 언론은 손흥민의 실수에 대해 집중 보도하며 그를 비난했습니다. 그러나 손흥민은 언론과의 인터뷰에서 자신의 감정을 솔직하게 드러내며 상대 선수와 그 가족들에게 깊은 사과의 뜻을 전했습니다. 이러한 그의 진정성 있는 태도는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었고 언론도 그의 진심을 인정하며 긍정적으로 보도하기 시작했습니다. 또한 손흥민은 팀 내에서 갈등을 해결하며 리더로 성장해왔습니다. 토트넘이 연패에 빠져 팀 분위기가 침체되었을 때 그는 팀원들과의 소통을 통해 문제를 해결하고자 노력했습니다. 그는 훈련장에서 가장 먼저 나와 열심히 연습하며 팀원들에게 모범이 되었고 팀의 단합을 위해 직접적인 대화를 통해 갈등을 해소하고자 했습니다. 그의 노력은 결국 팀의 분위기를 다시 끌어올렸고 손흥민은 팀 내에서 더욱 신뢰받는 리더로 자리 잡았습니다. 손흥민 선수는 이러한 도전과 갈등을 겪으면서도 언제나 진심을 다해 행동했습니다. 그는 비판을 두려워하지 않고 오히려 이를 통해 더 나은 사람으로 성장하고자 했습니다. 그의 선행은 단순한 이미지 관리가 아닌 내면에서 우러나오는 진정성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이 모든 경험은 그를 더욱 강하고 성숙한 리더로 만들어주었고 그 결과 손흥민은 축구계에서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존경받는 인물이 되었습니다.
손흥민의 이야기는 우리가 진정으로 중요한 가치가 무엇인지 다시 한번 생각하게 만듭니다. 그는 단지 축구 선수로서가 아니라 진정한 리더이자 인간으로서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고 있습니다. 그의 선행과 그가 겪은 도전들은 그를 더 나은 사람으로 만들어 주었고, 우리는 그의 이야기를 통해 진정한 선행의 의미를 배우게 됩니다. 손흥민 선수의 이야기를 전하면서 저는 단순히 그의 축구 실력만이 아니라 그가 가진 인간적인 면모와 진정성에 깊이 감명받았습니다. 제가 이 글을 쓰게 된 이유는 손흥민 선수가 보여준 진심 어린 선행과 도전들이 저에게 큰 영감을 주었기 때문입니다. 손흥민은 단순한 축구 스타가 아닌 이 시대의 진정한 영웅으로 그의 행동 하나하나가 사람들에게 큰 울림을 주고 있습니다. 제가 한국에 온 이후 손흥민에 대해 알게 된 이야기는 그를 단지 경기장에서 빛나는 선수로만이 아니라 그라운드 밖에서도 진정한 리더로 자리매김하게 만든 것이 무엇인지 깨닫게 해주었습니다. 손흥민은 경기장에서의 활약뿐만 아니라 팬들과의 관계, 그리고 사회적 책임을 다하는 모습에서도 큰 귀감이 되었습니다. 그의 선행이 저에게 영감을 준 이유는 그것이 단순히 겉으로 보이는 것 이상의 깊은 의미를 담고 있기 때문입니다. 손흥민의 이야기는 저에게 큰 깨달음을 주었습니다. 그는 성공의 정점에 서 있음에도 불구하고 언제나 겸손함을 잃지 않으며 자신의 위치를 이용해 더 나은 세상을 만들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그의 모습은 우리에게 진정한 성공이란 무엇인지, 그리고 성공한 사람으로서 가져야 할 책임과 역할이 무엇인지를 다시 한번 생각하게 합니다. 저는 손흥민 선수의 이야기를 통해 우리가 살아가면서 진정으로 중요한 가치가 무엇인지, 그리고 어떻게 하면 더 나은 세상을 만들 수 있을지를 고민하게 되었습니다. 그의 선행과 도전들은 단지 그를 더 나은 축구 선수로 만든 것이 아니라 진정한 리더로 성장하게 했습니다. 이러한 이야기를 여러분과 나누고 싶었던 이유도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손흥민의 이야기는 단지 그의 팬들에게만 의미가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의 진정성 있는 행동은 누구에게나 깊은 울림을 줄 수 있습니다. 손흥민은 단지 축구 선수로서의 역할을 넘어서 전 세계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인물로서 계속해서 빛날 것입니다. 그리고 저는 이 글을 통해 그의 이야기가 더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앞으로도 손흥민 선수의 선행은 계속될 것이며 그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큰 교훈을 남길 것입니다. 손흥민은 우리가 따라야 할 진정한 롤모델이며 그의 행동 하나하나가 세상을 더 나은 곳으로 만드는 데 기여하고 있습니다. 저는 손흥민의 이야기가 여러분에게도 영감을 줄 수 있기를 바라며 그의 진정성 있는 선행이 앞으로도 많은 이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기를 바랍니다. 이 글을 통해 손흥민 선수가 단지 축구장에서뿐만 아니라 세상에서 어떤 존재로 기억될지를 여러분과 함께 생각해보고 싶었습니다. 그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진정한 선행의 의미를 다시 한번 상기시켜주며 우리가 어떻게 더 나은 사람으로 성장할 수 있을지를 고민하게 합니다.
손흥민의 진정성 있는 행동이 앞으로도 계속되기를 바라며 우리는 그의 이야기를 통해 더 나은 미래를 꿈꿀 수 있을 것입니다.